어, 비가 올래나? 아, 시원해. 어디로 가? 여기서 해?

축구공 가져왔어. 개 음. 음. 스모 <laughs> 못 들었어. 사람 수영 잘해요. 요즘 영상에는 안 올리지만 저는 매일 하루한번 정도는 호치민 시내를 쭉 돌아 봅니다. 물론 출근서부터 한인천을 비롯해서 일군까지 하고 쭉 돌아보는데 글쎄요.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정말로 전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한국 사람의 행복 지수보다는 베트남 사람들의 행복 지수가 상당히 높습니다. 뭐 어떤 금전적이나 밀지적인 이런 면보다는 작지만, 소박하지만 삶의 질이 훨씬 높은 베트남 사람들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다른, 다른 지꽤 됐는데 이 생각 때부터 아직도 한 번도 열리지가 않네요. 에르또트야아 <목소리도> 살롱 전집이죠? 오늘 어, 제비들이나 이죠? 비가 오려나 초콜렛을 만들려고 카카오를 로스팅을 잠깐 했어요. 처음 만들어보는데 개성은 맛있겠지? 초콜렛이지, 똑같지? 응 개성은 안 아, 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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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까라? 너무 달아 여자 너무 달아 아이 고생했어 그래 알았어 초콜릿 입고 맛있게 만들줄게야 그래도 마 너는 새끼야 엄마한테 짜장밥도 해주고 맨날 그러잖아 응? 한 푹이야 행복한 줄 알아 이 새끼야 너 얘가... 응? 거야응 음. <laughs> 엄마 아빠 화이팅 많다고? 친구 어. 엄마. 그호제한테 친구 말했어. 이야넌 새끼 아빠랑 화이팅 하잖아. 싸우잖아. 엄마랑 아빠랑안싸잖 아빠 엄마. 그냥 그래, 엄마. 우리 엄마 아빠 안 싸우잖아. 응? 그러니까 너랑 나랑 싸잖아. 우 네. 아빠랑 네반네 놀다. 대 대매고 맹군.

거기다가 땅콩같은거 넣면 좋은데 응? 응. 좀 땅, 응? 응? 응, 응 이야, 너무 덜 시원해 응좀땅 넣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었다가 초콜릿 만나응응응 초콜릿 맛나 다크 초콜릿이야 정제되지 않은 야 너무 오래 걸리대 이거 하는데 응 하루 중간 걸린거 같아 이게 이게 다 방뇨가 한가? 이건 그.. 늙.. 저기

응? 아무가 응. 도데더더면안 돼. 그저이. 조금씩 넣어. 크지 않게 조금씩. 응, 음, 그렇지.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라. 만 음. 조금씩 넣어. 왜냐면은 요 자꾸 어. 못 먹어. 나도 응. 차차호차 호. 조금 노래니까. 음. 아또 음. 재밌는 사실 파묘를 해요 파묘. TV에서 나와. 참. 한 번도 안 나오죠. 음. 집사람이 보고 있네요. 쭉더 다시 봐야지. 개봐봐. 음. 개는 음. 초콜릿 먹으면 안 되잖아. <laughs> là có sữa mà Thấy hay là sát luôn Mấy cái này là gì vậy? Cái này là cái phần xếp cái hạt của kem mà mình xay nó không nhuyễn á Không, ý thôi là mấy cái này là làm chi vậy? Để cho mình đông mình ăn luôn Gì? Đông ăn luôn Cái này đông xoay bánh nào? hả? Ờ, xay nó không rên, không nhuyễn được cho nên nó không có ra thành nước gì được nên Nó sẽ biến thành bánh Cho nên ăn nó sẽ thấy nó không có nhuyễn nó sộn sộn, đầy nó cắt uhm, ừ. ngon nó không giống cái kia thôi nhưng mà đừng không có nhiễm không nhiễm Ê, gì vậy tôi dùng tay mẹ tay sạch nãy giờ mẹ ăn không mẹ